천한 노비년이 어디서 감히 고개를 쳐들어? 관아 앞 우물가에서 빨래하던 여종이 모진 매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은서는 3년 전까지만 해도 양반가의 규수였습니다. 하지만 현감이 누명을 씌워 가산은 몰수되었고 그녀는 관아의 노비로 보내졌죠. 이곳이 조선 팔도에서 가장 청정한 고을. 하지만 그 평온 뒤에는 끔찍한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현감 유진혁은 밤마다 백성을 끌고 가 사적인 부역을 시켰고, 거역하는 자의 집에는 도적을 보내 불을 질렀습니다. 백성들은 공포에 떨며 침묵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은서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관아 안에서 현감의 악행을 지켜보며 증거를 모았고, 결정적인 순간 현감을 벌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노비가 된 아씨는 어떤 기지와 용기로 현감을 벌할 수 있을까요? 본편에서 함께 확인하시겠습니다.